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 아쿠아가든에 나왔는데, 어, 아쿠아가든 하면은 레이아웃이 이쁘기로 유명하잖아요. 어, 저 같은 이제 똥손들은 레이아웃에 손대다가 이제 폭망하는 경우가 많은데, 유목만 잘 활용을 해도 중간 이상은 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오늘은 한번 레이아웃 전문가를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쿠아가든 인천점 대표 조영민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이제 유목 한번 종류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뭐 일단은 유목 종류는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저희가 주력으로 취급하는 거 몇 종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초보자분들부터 매니아분들까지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요 이제 가지유목, 브랜치 유목이라고 하는 이 가지유목, 이런 유목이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요즘에 좀 이제 뭐 수경하고 같이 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보통 화훼단지나 이쪽에서도 좀 심심치 않게 많이 써요. 다육이나 이제 뭐 그런 뭐 분재도 많이 쓰는데, 이런 그루터기 유목, 그러니까 그루터기라 그래서 나무 기둥 뿌리처럼 생기면서 이제 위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게 특징이에요.
네. 아, 그루터기.
네, 그래서 이쪽에다가 뭐 이제 흙을 넣어서 다육이 같은 거 식재해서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물속에서는 이쪽에 뭐 소일이나 흙 같은 거를 넣어서 이쪽에 수초를 심거나, 아니면 이제 낮은 수조에다가 이제 그 수위를 맞춰놓고 이 위쪽에 수경재배, 수경재배용으로 이제 위쪽에서 수상으로 키우는 수초들을 식재하시는 경우들도 많아요.
음. 네. 아.
이게 이제 작은 사이즈 대중소에서 이제 센티미터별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부터 크게는 사십 센티미터까지 이제 뭐 사이즈별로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냥 어항 환경이나 본인이 꾸미고 싶은 어항 환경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최근에 저희 아쿠아가든 이제 본사 기흥점에서 많이 세팅이 좀 됐던 건데, 어, 본사에서 수입을 하면서는 데빌우드라는 명칭으로 수입이 들어왔어요.
네.
근데 지금 시중에 유통되는 건 그냥 딱 보시다시피 가시유목, 네, 가시유목이라는 걸로 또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요런 거는 보통 이제 뭐 눕혀서 쓰시는 것보다는 이제 세워서 이제 좀 뭔가 울창한 뭐 숲속을 연출한다던가 뭔가 평소하고 좀 다른 느낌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데, 문제는 아무래도 이제 좀 뾰족뾰족한 가시가 나 있다 보니까 소형 어종들한테는 괜찮지만 좀 대형 어종들한테 쓰시는 거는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네. 음. 네. 어. 네. 네. 아. 네네.
어, 일단 맹그로브가 있어요. 흔히들 많이 아시는 맹그로브가 있는데, 맹그로브도 이제 보면 동남아에서 들어오는 것들, 중국에서 들어오는 것들이 있고, 다 원산지마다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
네. 네.
그냥 흔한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이런 걸 맹그로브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와요.
네. 네.
근데 맹그로브의 특징은 어, 뭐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랙워터, 블랙워터가 지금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거. 근데 모든 것들이 그런 게 아니고 좀 복불복이 있어요.
음.
뭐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이 조그만 거 하나에서 어마어마한 블랙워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뭐 육안으로 식별이 안 돼요.
어.
일단 써보시는 수밖에 없고, 가장 빨리 효과적으로 쓰시려면 제일 먼저 그냥 삶는 게 제일 좋아요.
네네.
그러니까 삶는데 보통 일반적인 분들이 뭐 삼십 분 삶았는데 안 가라앉아요, 뭐 이십 분 삶았는데 블랙워터 계속 나와요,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세 시간, 네 시간, 이건 삶는 개념이 아니고 거의 고아낸다는 개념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음. 어. 네네.
그래서 좀 천일염 한 줌 넣고 하시는데 대신에 냄비는 하나 정도는 버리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그죠.
네, 까맣게 물들어 버리기 때문에. 네, 그 정도만 유념하시면 뭐 크게 쓰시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유목을 산에서 직접 주워다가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사용을 해도 뭐 별 문제는 없는 건가요?
음. 네네. 어, 사실 그게 문제가 있다 없다는 제가 좀 장담을 드리기는 많이 힘들어요.
네. 네네.
인터넷상에도 보면 어떤 분들이 아무래도 일단 시중에 파는 유목들이 본인이 추구하는 모양이나 디자인하고 안 맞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은 뭐 산을 다니다가 산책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가지나 뭐 그런 것들을 발견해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그래요.
네네.
보통 이제 일반적인 나무를 갖고 오면 껍질이 붙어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완전히 마르지 않은 나무 같은 경우는 안에 이제 뭐 그 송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나무마다 이제 성분들이 조금씩 있을 텐데 한 번쯤은 해볼 만 하지만 두 번은 하고 싶지 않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일 먼저 일단 가지유목만 봐도 이거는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껍질이 없어요.
<laughs> 네. 네. 네.
껍질이 다 벗겨져서 가공 처리가 되고 거기서 훈증 작업까지 기본 작업은 맞춰갖고 들어오는데, 굳이 이거를 어떤 분들은 그래, 산에 가면 널린 게 유목인데 왜 이런 거를 돈 주고 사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국내에서 이런 가공 단계를 거치게 되면 단가가 안 나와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직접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집에서 껍질 벗겨내고 면 처리를 한다고 그라인더질을 하고 한번 또 삶아내고 또 말리고 혹시 모르니까 또 한번 또 삶고 말리고 그 과정을 여러 차례 반복을 하시다 보면 그분들은 그냥 차라리 사서 쓰는 게 낫다, 이게 정신건강에 좋다라고 얘기들을 하죠.
아. 네. 아.
이런 뭐 가지유목이라고 하는 것들이 금액이 생각보다 비싸진 않아요.
<clears throat> 네네.
네, 그렇게 따지면 그런 노동력이나 시간 투자 대비했을 때는 가능하다면 뭐 본인이 원하는 게 좀 특별한 모양이 아닌 이상에는 그냥 구매를 해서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유목을 묘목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목?
<laughs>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니 묘목 잘라놓고 뭐 여기다 갖다 박아놓고 뭘 또 뭐.
유목을 이제 쉽게 가라앉히는 방법이 혹시 따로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 유목을 아무리 삶고 그래도 안 가라앉는 거는 안 가라앉아서 이제 유목 위에다가 돌을 올려놓고 또 돌이 떨어져서 어항이 깨지는 경우도 몇 번을 봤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뭐 종류에 따라 좀 틀리기는 하겠지만 아무래도 유목 자체에 그 이제 유목도 자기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그 밀도라는 게 있을 거예요.
네.
뭐 큰 것들은 무게가 상당해요. 뭐 두 손으로 들기도 힘든데 어 일단은 아무리 무거워도 나무는 나무예요.
네.
물에 뜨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아, 이 정도 무게면 가라앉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나무는 무조건 처음에 뜨고요.
네네.
종류에 따라서 뭐 하루 이틀 내에 가라앉기도 하지만 심한 경우에는 저희도 경험을 했지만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안 가라앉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거를 삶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계가 있고, 그렇다고 매일 몇 날 며칠 삶기만 할 수도 없잖아요.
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애초에 세팅을 할 때 구조물을 세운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그냥 세우는 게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밑에다가 고정을 아예 해요.
네. 네네.
돌을 붙여서 세워놓든 이 자체를 뭐 바닥에 어항에다가 그냥 붙여 접착제를 이용하든 실리콘을 이용하든 아예 먼저 고정을 시켜요.
아. 네. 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레이아웃을 하게 되면 이 나무 하나를 그대로 쓰고 이런 것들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다른 채널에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스케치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어항 자체에 스케치를 하고 전체적인 도면을 머릿속으로 구상을 하든 스케치를 해서 그 모양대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초보자와 이제 전문가들의 차이라고 하면, 초보자분들은 이런 유목을 하나를 이용해서 어항 레이아웃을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수족관 사장님들이나 이제 그 아쿠아스케이퍼들 같은 경우는 이런 유목을 있는 그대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이 원하는 도안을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스케치화 시켜서 그 모양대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기에서 필요한 일부분, 뭐 필요 없는 잔가지들은 다 쳐내고 그러니까 원하는 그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게 이제 저희가 하는 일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물속에서 이거를 다 물먹여서 가라앉혀 놓은 상태에서 만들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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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말라있는 상태에서 이 모든 나무들을 다 커팅을 해내고 다 조립을 하고 하나의 완성품을 만들어낸 거를 이제 물속에 넣어야 되다 보니까 밑에 아예 돌이나 어떤 바닥에 뭐 포맥스나 아크릴 같은 걸 대놓고 아예 미리 고정을 다 시켜버리는 거예요.
음. 네. 음.
모양 그대로 물을 먹게끔 놔두는 거예요. 네, 네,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음. 그 맹그로브 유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블랙워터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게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네.
요 블랙워터를 또 관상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이거를 좀 빨리 없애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저희도 지금 어항 속에 뭐 들어가 있는 게 몇 달째 들어가 있는 게 있지만 아직도 물색이 노란 경우가 있어요. 처음에 이제 전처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아무리 많이 삶아낸다고 하더라도 다 빠져나가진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함에 있어서 가장 빨리 없애고자 하신다면 이 뭐 삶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과기에 보면 이제 활성탄이 있어요.
네. 아, 네네네.
네, 이제 뭐 카본팩이라든지 활성탄이라든지 일부 브랜드에서는 그 이제 팩에 들은 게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을 여과기에 넣어서 같이 돌려주시면 좀 확실히 도움이 돼요.
아.
네, 대신에 이제 뭐 스펀지 여과기를 쓰시는 분들은 사실 한계가 좀 있겠죠.
어. 네네네.
왜냐면 이제 측면이나 외부 여과기 같은데 좀 수류가 좀 많이 빨아 올리면서 좀 수류가 돌아가는데도 굉장히 효과를 보실 텐데, 스펀지 여과기나 뭐 여과 장치가 크게 없는 곳에서 블랙워터를 안 나오게끔 쓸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애초에 물을 다 빼놓고 쓰지 않는 이상은 힘들고, 예, 그게 아닌 이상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확산판 팩을 이용해서 쓰시면은 뭐 바로바로 제거를 할 수 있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죠. 네. 네네. 아, 유목에다가 뭐 모스나 수초 요런 거를 활착을 할 때 이제 뭐 활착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요런 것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시는 방법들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실로 감기, 그리고 수초본드 이용하기.
네. 네.
네, 그 두 가지를 이제 가장 먼저 많이들 이용을 하세요.
네.
네, 본드를 가급적이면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용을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음성수초 같은 경우 나나 모스는 괜찮은데 나나나 그런 것들이 완전 수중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본드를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녹아요.
어. 네. 네.
네, 금방 녹아, 그 본드 독성 때문에 금방 녹아버려서 부득이할 경우에가 어떤 경우에 쓰게 되냐면 이제 이런 면 같은 데 활착을 해야 될 경우 뭐 방법이 없어요.
아, 네네. 아, 네.
실로 감고 뭐 줄로 감고 하자니 노출이 되니까 줄이나 실 같은 게 노출이 돼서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본드를 쓸 수밖에 없고, 결이 있거나 이런 틈이 좀 많은 곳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저희는 벌브를 조금 끼워요.
그죠. 네. 네. 네.
네, 좀 꽂아서 뜨지 않을 정도로만. 그러면 좀 시간이 지나면 얘네들이 뿌리를 내리면서 어차피 활착이 자연 활착이 되기 때문에 어, 음성수초는 그렇게 좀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고, 제가 권장을 드리는 거는 모스를 사셨을 경우에는 모스를 좀 덩어리로 혹은 이제 망에서 분리를 해서 커팅을 좀 해서 덩어리로 만들어서 이 덩어리의 본드를 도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콕콕콕콕 부분적으로 뜨지 않을 정도로만 해서 그냥 콕 붙이시면 바로 붙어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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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드로 수초를 이제 활착을 시킬 때 사람들이 좀 약간 궁금해하는 게 그 본드의 독성 때문에 활착을 시킨 다음에 수조에 바로 넣어도 되는지 아니면 좀 물에다가 담가 놓고선 본항에 이제 투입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좀 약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다들 많이 들어보셨지만 물생활에 정답은 없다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본딩을 한 다음에 물속에 그대로 넣어서 붙여도 붙어요.
네. 네. 네네네.
물 속에서도 바로바로 붙일 수가 있어요.
어어어, 네.
네, 그런 장점은 있는데 이 본드의 독성 때문에 물고기한테 영향이 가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물량을 봐야 돼요. 네, 작은 수조에서는 그만큼 본드가 일정량이 들어갔을 때 작은 물량, 조그만 어항에선 그 독성이 아무래도 농도가 좀 짙어지겠죠.
음. 네.
큰 어항에서 본드 조금 들어갔다고 해서 큰 영향을 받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뭐 크다 작다의 기준도 저희가 뭐 어느 정도면 안전하고 어느 정도면 안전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기 힘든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 써요.
아. <laughs> 네네.
<laughs> 그냥 쓰긴 하는데, 어, 웬만하면은 그런 게 걱정되고 하실 경우에는 좀 본딩을 한 다음에 물에서 그냥 뭐 좀 어느 정도 말린 상태에서 물에서 뭐 반나절이라도 좀 독성을 빼고 나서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네. 음. 네. 아, 어, 그게 정신건강에 더 이롭겠네요, 그냥.
그렇죠. 네네.
이제 어떤 레이아웃을 할 때 어떤 유목들을 사용하는지 매장 내에 세팅된 어항들을 좀 보면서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 유목은 지금 아까 보여드린 맹그로브 유목 소자, 지금 소자 열 개를 양쪽에 다섯 개씩 조합을 해서 붙여서 만든 거고요.
오, 네.
굵은 부분과 얇은 부분 이용해서 이거를 원근감을 좀 최대한 주도록 노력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앞쪽에서는 좀 이제 좀 넓은 부분이 앞쪽에 보이게 하고 가는 부분이 뒤쪽으로 가게 하면서 좀 깊이감을, 작은 수조에서 깊이감을 최대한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제 연출을 한 거고요.
네. 네.
물을 어제 채웠어요. 아, 이틀, 지금 이틀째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블랙워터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아, 네. 어, 그러게요.
그러니까 열 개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보면 약간 좀 복불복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 어떤 거는 작은 유목 하나에서도 이만한 어항에서 블랙워터를 충분히 만들어내는데 어떤 것들은 이렇게 열 개가 들어갔는데도 블랙워터가 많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네네.
요거는 제가 육안으로 판단하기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전처리만 조금 해서 쓰시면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이 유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가지 유목들을 이용을 한 건데, 아무래도 지금 수조 자체가 사십오 큐브 하이예요.
네.
사십오, 사십오 높이 육십인데 특징을 최대한 부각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세로형 유목을 만들었는데, 이런 것들은 나무 하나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정말 편하겠지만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가지 유목들의 긴 부분들을 전부 잘라서 발체를 해서 이제 하나의 나무 기둥을 연출을 한 거죠.
네. 네네. 네.
이제 뿌리 모양까지 좀 디테일을 살려서 이제 하나하나 다 붙여갖고 나무 모양을, 기둥을 아예 만들어 버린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뭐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신 부분인데, 단점이라면 좀 많은 나무가 투입이 돼야 된다는 거. 네, 그게 유일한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네네.
대신에 원하는 모양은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개인적인 판단에 의해서 내가 그 비용을 충분히 부담을 해서라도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좀 생각을 신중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음. 아, 아, 근데 이게 가지유목을 지금 여러 개를 붙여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이 가지유목이라는 게 어떤 특정한 나무 종류가 있는 건가요? 나무 이름이?
어, 어쨌든 그게 수입으로 들어오는 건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네.
이게 뭐 참나무냐 소나무냐 물어보는데 사실 그거는 저희도 모릅니다.
네네. 아, 그래요?
저희도 현지에다가 이게 나무 종이 뭐냐라고 하면 그 현지에서도 그냥 브랜치 유목이다, 가지 유목이다 그렇게밖에 대답을 안 해줘요.
<laughs> 네. 아, 아,
정확히 어떤 종에 대해서는 저희도 잘 모릅니다.
알, 알겠습니다.
네네.
네, 이 유목은 그냥 어떤 분들은 이런 유목은 어디서 살 수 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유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위에 이제 지붕 무늬가 돼 있는 게 아까 뭐 말씀드린 이제 스켈레톤 유목이라는 건데, 스켈레톤 유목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아는 베트남 분재 유목 지붕으로 많이 쓰이는 유목이에요.
네. 아. 네. 네네.
잔가지 위주로 형성이 돼 있는. 근데 저희가 쓰인 거는 대형 스켈레톤이고, 대형 스켈레톤의 부족한 부분을 이제 또 더 추가를 해서 위에 지붕을 좀 빼곡하게 만들고, 그 기둥 있는 부분을 이제 가지 유목의 굵은 부위, 그리고 옆에 이제 그 잔가지 내려오는 부분도 가지 유목의 이제 얇은 부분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반얀트리라는 그 외국에 있는 그 나무를 저희가 전체적으로 한번 묘사를 해봤는데, 좀 디테일이 살아있는 스켈레톤 유목이 최근에 또 수입이 좀 안 되고 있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주문 문의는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소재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저희도 좀 제작하는데 지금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기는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중에 유목을 고르시기 이전에 내가 어떤 디자인을 원하고 어떤 모양의 수조를 꾸밀지에 대한 먼저 구상을 하신 다음에 유목을 고르시는 게 아마 유목 선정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이제 사장님 마지막으로 오시는 분들에게 하실 말씀 있으면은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저희 아쿠아가든 인천점이 뭐 저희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몇 개 지점에서는 이제 카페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용인 기흥에 많이 이제 그 붐이 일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 어, 저희도 역시 마찬가지로 카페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뭐 꼭 구매가 아니더라도 그냥 와서 편안하게 이제 차 한잔 하시면서 소위 얘기하는 물멍, 물멍이라는 걸 하면서, 이 물생활이라는 게 일반적인 수족관에 가서 어, 무턱대고 가면 왠지 사야 될 것 같고 왠지 그냥 구경만 하는데 눈치도 보이고 그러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말씀드린 대로 카페를 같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차 한잔 하시면서 이제 물생활이 어떤 건지 한번 구경도 하시고, 어, 뭐 쭉 둘러보시면서 뭐, 아, 이런 느낌, 아, 어항이 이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구나, 아, 어항이 이렇게 예쁘게도 연출이 가능하구나 라는, 이제 단순히 이제는 어항이라는 게 물고기를 키우는 것만이 아닌 집안의 인테리어 요소로도 충분히 활용이 될 수 있어요.
네. 음. 음. 네네. 네. 음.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를 와서 직접 보시고, 어, 천천히 즐기시면서 하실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유목으로 세팅, 레이아웃 이쁘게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다들 폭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